안녕하세요. 모찌와 찹쌀떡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번 액체괴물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저는 이렇게 통이 두 개가 있어요. 먼저 여기 통에는 얘는 그 폼 종류인 그 뭐지? 아이폼으로 만들었고요. 이렇게 손에 묻지도 않고 잘 묻진 않아요. 조금 그래도 묻지는 않고. 방금 전에 제 손에 묻은 거는 이게 풀이나 물일 거예요. 여기 풀이나 물이 좀 있어요. 아직 다 안 되어서. 이건 아직 미완성이고요. 이름은 딸기 우유예요. 딸기 우유 색깔이어서. 다음으로는 제출저인 껌점토인데요. 이거는 100% 제출저일 거예요. 이렇게 껌점토이고요. 이게 지금 반짝반짝거리는 거는 생모래예요. 생모래도 한번 넣어봤고요. 그 다음으로는 삼색점토인데요. 중요한 거 보여드릴게요. 얘는 탱글이 액계인데요. 이렇게 뺄 때 이렇게 탱글탱글하고요. 그래서 엄청 탱글탱글하죠? 그렇게 보시면 이렇게 랩도 되고요. 완전 탱글탱글해요. 얘랑 얘도 마찬가지로 탱글이 점토인데요. 핑크색처럼 그렇게 탱글탱글하진 않아요. 얘는 핑크색처럼 탱글탱글해요. 이 흰색은 아이폼, 흰색 아이폼일 수도 있어요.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보기 싫었다면. 그 다음으로는 마지막 토핑함인데요. 여기에는 얘도 탱글이에요. 얘는 투명색이고요. 투명색 탱글이 있겠고요. 그 다음으로는 이렇게 하늘 색깔 빛나는 아이예요. 얘도 물론 랩이 잘 되진 않아요. 그렇게 얘만 랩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안녕.